안녕하세요. 로우코드 하는 남자 로코남입니다. 오늘은 콜렉션을 엑셀 파일로 다운받는 기능을 구현을 해볼 건데요. 앱을 개발하다 보면 이 기능이 필요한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여기저기 찾아봐도 구현하는 방법이 잘 나오질 않아요. 이 기능이 구현이 되면 여러 개의 쉐어포인트 리스트를 하나의 엑셀 파일로 통합해서 다운받는다거나 굳이 쉐어포인트 리스트를 가서 엑셀로 변환하는 과정 없이 앱에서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다운받을 수 있는 기능이 구현이 됩니다. 중급자 이상 분들에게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럼 바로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콜렉션을 불러올게요. 해당 콜렉션을 확인하면 2000개의 데이터가 들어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엑셀 파일 만들기 버튼을 누르면요. 해당되는 콜렉션의 데이터가 엑셀에 저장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 보시면 2000개가 들어와 있죠. 오늘은 이 기능을 구현해 보도록 할게요. 파워앱스에서 앱을 하나 만들고요. 데이터를 연결을 해줄게요. 데이터에 쉐어포인트 리스트를 추가를 해볼게요. 제가 추가할 리스트는 지난번에 했었던 위임 문제 해결 건 있었잖아요. 이걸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가 됐죠? 그 다음에 버튼을 만들어서 콜렉션을 호출을 할게요. 콜렉션은 간단하게 2000개만 불러올게요. 먼저 설정에 가셔서 데이터행 제한을 2000개로 늘려주고요. Clear collect, col data는 show column, raw data의 id 값, 날짜, 단가, 수량, 코드, 제품명 이렇게 가져와 볼게요. 누르면 콜렉션이 생성이 됐어요. 콜렉션 한번 볼까요? 2000개가 들어왔죠? 이제 이 콜렉션을 엑셀 파일로 만들어 보도록 할 겁니다. 엑셀 파일로 만들려면 첫 번째로 뭘 해야 되냐면 먼저 버튼 하나 삽입을 하고요. 헷갈리니까 콜렉션이라고 적을게요. 그 다음에 엑셀 파일 만들기라고 저장을 할게요. 여기 있는 콜렉션을 JSON 형태로 변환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그 JSON 형태로 변환된 값을 변수에 넣어서 Power Automate로 전송을 해줄 겁니다. 먼저 변수를 써야 되니까 set을 쓰고요. JSON은 JSON이라는 함수를 써서 col data를 넣고 compact 형식으로 변환을 해줄게요. 이렇게 되면 JSON 형태가 되죠. 눌러볼까요? 누르고 자, 여기 레이블을 하나 넣어서 이 변수 값을 한번 저장을 해볼게요. 좀 오래 걸리긴 하는데 보시면 2000개의 데이터가 JSON 형태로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JSON 형태로 변환을 해야 표를 만들 때 훨씬 수월하게 제작이 가능합니다. 이제 Power Automate로 들어가 볼게요. 만들기를 누르고요. Instant Cloud 흐름에 Power Apps에서 호출할 때를 만들어 볼게요. 입력 추가에 텍스트를 넣어줄게요. 컨텐츠라고 저는 저장을 할게요. 그 다음에 기본에 보시면 data operation에 CSV 테이블 만들기가 있어요. 이걸 눌러주시고 여기에 이제 JSON 형태로 데이터를 가져와야 돼요. JSON, trigger body, 그리고 텍스트를 가져올게요. 저장을 누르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칼럼은 자동으로 일단 할게요. 그리고 파일을 만들어 줄 거예요. 쉐어포인트에 들어가서 파일 만들기를 눌러주시고요. 원하는 라이브러리를 찾을게요. 저는 GoToApp이라는 라이브러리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이름을 저장을 할 건데 파일 컨텐츠에 underbar 넣고요. UCT now라고 있죠. 삽입을 하고 .csv 이렇게 저장을 할게요. 그리고 파일 컨텐츠는 동적 컨텐츠에 아웃풋을 넣어줄게요.
저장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 만들어진 파일의 링크를 가져올 거예요. 그러려면 속성을 가져와야 됩니다. 쉐어포인트 들어가셔서 파일 속성 가져오기를 눌러주시고요. 사이트 주소는 똑같이 선택을 할게요. ID 값은 파일 만들기의 ID 값이겠죠. 그리고 기본 제공에 Power Apps에 들어가셔서 흐름의 응답을 클릭을 해줄게요. 출력 추가를 눌러주시고 텍스트 누를게요. 링크라고 지정을 하고 응답할 값을 선택을 하는데 이 파일 속성에서 항목 링크를 가져오겠습니다. 그리고 저장을 할게요. Collection to Excel이라는 flow를 저장을 했어요. 이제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ower Automate의 흐름 추가를 누르고요. Collection to Excel이 있죠? 선택을 할게요. 그 다음에 아까 엑셀 파일에다가 적용을 해 놓을 거예요. Launch를 쓰고 collection to Excel run 그리고 JSON을 넣고요. 링크를 가져올게요. 됐죠? 이제 실행을 한번 해볼까요? 실행을 누르면 Power Automate가 돌면서 파일을 저장하고 해당 링크를 보여줍니다. 그럼 아까 얘기했던 데이터들이 지금 저장이 된 걸 보실 수가 있죠. 그런데 보시면 지금 문제가 있어요. 한글을 인식을 못합니다. 그리고 이 칼럼명을 보시면 자동으로 했더니 내가 원하는 칼럼명으로 나오질 않아요. 칼럼명 같은 경우는 엑셀 파일을 쉐어포인트로 만들었을 때 자동으로 필드 넘버가 네이밍 되면서 생성이 돼요. 그래서 이제는 이 필드명을 수정하는 방법, 그리고 깨진 한글을 다시 원래대로 보여주는 방법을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한글이 깨지는 이유는 CSV 파일에서 인코딩된 방식이 달라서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오류가 나는 거고요. 이것까지 해결하는 방법을 같이 구현을 해볼게요. Flow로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이블 만들기에 보시면 아까 제가 칼럼을 자동으로 했었죠. 이거를 사용자 지정으로 바꿀게요. ID 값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제품명이 있었어요. 날짜가 있었고 단가가 있었고 수량, 코드 이렇게 이제 칼럼들이 있었죠. 여기에 이제 값을 넣어줄 건데요. 아이템에 ID 이렇게 넣어줄게요. 칼럼명을 똑같이 넣어주시면 돼요. 다 복사해서 붙여 넣고 해당되는 이제 필드명으로 다 바꿔줄 거예요. 제품명은 필드 1이었죠. 업데이트 하고요. 날짜는 필드 4예요. 업데이트하고 단가는 필드 3 업데이트, 수량은 필드 2, 코드는 타이틀이었죠. 이렇게 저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이제 지워주고요. 필요가 없죠. 됐어요. 저장 버튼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칼럼명과 값을 사용자 지정으로 지정해주면 필드 넘버가 아니라 제대로 된 칼럼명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이제 깨지는 한글을 수정을 해볼게요. 기본 제공에 데이터 operation에 작성을 누르시고 파일 만들기 전에 수식을 추가를 할게요. concat 함수를 써서 합칠 거예요. concat URI component string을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는 따로 외우기도 힘들어서 저랑 똑같이 적어주시면 돼요. %EF %.
BB %BF 이렇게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합쳐줘야겠죠? 동적 컨텐츠에 아웃풋을 합쳐줄게요. 그리고 추가를 누를게요. 저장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일 만들기에 파일 컨텐츠를 작성의 출력물로 저장을 해줘야겠죠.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할게요. 그리고 파일 만들기를 다시 눌러보시면 한글도 깨지지 않고 칼럼명도 제대로 나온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생각보다 간단하게 구현이 됐죠. 이 기능을 활용하시면 우리가 기존에 쉐어포인트 파일을 엑셀로 변환하려면 어떤 과정을 거쳤냐면 먼저 쉐어포인트에 들어가서 해당되는 목록을 이제 클릭을 하죠. 그리고 내보내기를 눌러서 여기서 이제 엑셀로 내보내거나 CSV로 이제 내보내죠. 그렇게 해서 저장을 했는데 이제는 앱에서 버튼만 클릭하면 엑셀 파일로 변환이 되어 있어요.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가 있겠죠. 또 좋은 점이 뭐냐면 지금 보시면 제가 쉐어포인트 파일을 엑셀로 만든 게 아니에요. 콜렉션을 엑셀로 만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임시 데이터를 불러온 것도 엑셀로 변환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반드시 저장돼야 되는 게 아니라 그 시점에 임시적으로 뭔가 저장이 된 파일을 가져와야 한다거나 이럴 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방법이 아닌 방식으로 엑셀 파일을 만들려면 쉐어포인트의 이 리스트에서 하나를 복사하고 엑셀로 붙여놓고 하나를 복사하고 엑셀로 붙여넣는 반복문을 통해서 구현이 가능한데 데이터 양이 많으면 어마어마한 시간이 걸려요. 이런 식으로 콜렉션으로 한 번에 불러온 다음에 엑셀 파일을 만들면 굉장히 빠르게 변형할 수가 있겠죠. 중급자 이상 분들은 업무에 실제로 다양하게 적용할 수 있는 기능이니까 꼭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